안녕하세요. 컴퓨터 관련 잡지식 영상을 올리는 닉네임 강밀봉입니다. 오늘 영상은 자료 복구를 할 수 있는 레쿠바라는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먼저 레쿠바란 무엇인가? 어, 일단은 그냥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프로그램인데 일단 제가 한번 쳐봤어요. 레쿠바, 뭐 한글판 사용법 막 여러가지 있는데 복구 프로그램이에요. 내가 모르고 파일을 삭제하거나 뭐 포맷을 하거나, 포맷도 정확히 되는지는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모르고 파일을 삭제하거나 내가 정말 중요한 파일인데 모르고 삭제를 해버렸다. 그럴 경우 간단한 방법으로 해서 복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레쿠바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freeware로 해서 있어요. 카테고리는 백업 복구 분에서 이제 다운로드 일 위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네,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 미리 받아놨고요. 네, 받아놓으신 거를 보면은 어, 예. 레쿠바, 레쿠바 버전 일 점 삼오, 일 점 오삼 setup, setup 해주시면 돼요. 그냥 이것도 별거 없이 next, next, next 해주시면 되고요. 어, 컴퓨터를 한번 껐다 켜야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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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껐다 켜볼게요. 어쨌든 레쿠바라는 게 설치가 됐습니다. 요 앞에 방패 모양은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줘야지 정상적으로 파일이, 아니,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다는 거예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실행이 됐어요. 뭔가 wizard가 나왔죠? 설치? 설치 마법사? 설치를 했는데 이미 또 설치 마법사가 나온다. 뭐 넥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넥스트 하면은 어, 네가 리커버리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뭐 사진이 있을 수 있고, music, 뭐 document, 폴더, 뭐 비디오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메일. 근데 우리는 뭘 복구할지 정확하게 모르겠으니까 일단 all file을 해줄게요. 음, 파일이 어디 있냐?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 로케이션을 정해줄게요. 어, 일단은 제가 준비를 해놓은 게 이가 아니라 D 드라이브를 해놨어요. 어, 사진 파일들도 있고요. 엑셀 파일도 있고, 뭐 저희 가계부 써놓은 것도 있습니다. 네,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뭐 이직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입사지원서 내려받은 것도 있고, 홍길동 씨의 입사지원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림 파일도 이렇게 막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 폴더가 어, 정말 중요해요. 내가 정말 중요한 폴더들을 모아놨는데 모르고 삭제를 눌러요. 항목을 완전히 삭제하겠습니까? 그래서 휴지통에 가도 없어요. 없어. 내가 지운 게 아무것도 없어. 큰일 났죠? 그러면 이제 이 파일에 대해서 내가 복구를 진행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한번 닫아볼게요. 일단은 얘는 잠깐 접어두고 로케이션 어디에 있는 거를 내가 복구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까 D 드라이브였죠? 아, D 드라이브 맞아요. 이 D 드라이브를 복구할 거다. 그리고 넥스트. 어, 딥 스캔, 말 그대로 좀 깊게 스캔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복구 작업 같은 경우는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삭제를 하자마자 바로 진행한다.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복구예요. 근데 삭제를 하고 나서 이곳에 막 파일을 쓰고 뭐 잠깐 넣었다가 뺐다가 포맷을 했다가 막 그런 여러 가지 작업을 하게 되면 더 복구를 하기 힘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바로 지운 거기 때문에 그냥 스타트를 누를게요. 스타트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네가 삭제했던 폴더들이 이렇게 있어. 이런 여러 가지 폴더들이 있으니까 요거 앞에 물결 표시의 달러는 내가 실행하고 있었던 거, 임시 저장된 거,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얘는 필요 없어요. All file을 선택해주되 얘를 뺍니다. Recover를 선택해주세요. 이 정도 시간밖에 안 걸린대요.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요. 근데 뭐 파일 양이 더 많아지면 달라지겠죠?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어, 원래 D 드라이브에 있었으니까 D 드라이브에 한다. 뭐 어떻게 보면 좋은 생각이기도 한데 효율적인 생각이죠. 뭐 D 드라이브에 원래 있었으니까 굳이 옮길 필요 없이 그냥 하겠다. 그러면 큰일 나요.
이 작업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 다른 거는 상관이 없지만 내가 했던 하드디스크 또는 뭐 유에스비 이런 곳에다가 그대로 해버리면은 데이터가 아예 손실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에스비에서 한 거는 유에스비에서 다시 하면 안 되고 하드디스크에 한다던가 뭐 또 다른 디바이스를 하나 넣어서 다른 쪽으로 해줘야 돼요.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혹시라도 이렇게 진행을 안 하시다가 데이터가 날아가면 더 이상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이 드라이브 쪽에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복구 리스트 이렇게 해줄게요. 확인을 눌러주고 어... 뭐라고 떴네요. 잠깐만요. 드라이브하고 이 드라이브에 확인해줘요. 그러면은 full recovery 열여덟 파일들이 다 됐다. 그리고 시간은 영 점 삼육 초가 걸렸다. Complete in 뭐 세컨 해가지고 떴어요. 그러면은 복구가 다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음, 아까 전에 이 드라이브에 어, 복구 리스트 파일이 잘 들어왔어요. 뭐 보랏빛 향기 악보도 들어왔고 이런 그림 파일도 들어왔고 입사지원서도 잘 들어왔네요. 이직할 수 있겠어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복구를 진행해 봤고요. 요거 말고도 복구 프로그램들은 생각보다 많아요. 레쿠바는 좀 가독성이라던가 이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다른 복구 프로그램, 프로그램도 있는데 뭐 유료인 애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간단하게 복구할 수 있는 레쿠바라는 걸 사용해 봤습니다. 어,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마치겠고요. 마무리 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